네, 안녕하십니까. 가슴명상센타 원장 하트러브입니다. 음, 사선정의 팁을 이야기하던 중에 음, 그, 또 사선정만 얘기하면 너무 좀 편협한 불교적인 이야기로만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수행자들한테 좀 폭넓은 어떤 존재에 대한 전반적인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요 앞전에 이제 그, 에, 불교에서 수행에서 사선정에서 얘기하는 에, 욕계, 색계, 무색계로 쭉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다시 또 진화라는 측면에서 본성으로 가기 위해서는 저 욕계, 색계, 무색계로 올라가지만 진화라는 측면에서는 <clears throat> 다양한 체험을 위해서는 다시 무색계, 색계, 육계로 내려온다고 하는 그런 이제 원리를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불교에서 이러한 진화를 목적으로 해서 존재들이 내려온다는 것을 전제하지 않은 그냥, 어, 사성제에 의한 고집멸도, 좀 우리 삶을 고해로만 보는 것은 좀 편협한 면이 있다. 그러나 인간적인, 영적인 측면이 아닌 인간적인 면으로 보면 또 맞는 얘기다. 그러나 영적인 면으로 보면 그런 진화라는 측면이 빠져 있기 때문에 에, 우리의 그 장대한 그러한 체험을 위한 여정이 잊혀진 채 에, 그냥 중생들의 에, 무명으로 인한 윤회로만 해석한다 그러면 이것은 아, 어떤 근간을 놓친, 음, 그런 면이 있다. 그러나 불교에서 어, 다시 본성으로 돌아가는 그 수행법만큼은 타 수행법이 쫓아갈 수가 없다. 그는 인정해야 된다. 이제 이런 어떤 전반적인 그 우리 존재에 대한 출, 출발로부터 다시 본성으로 돌아가는 이러한 어떤 전반적인 사이클을 보여줌으로써 우리 그 수행자들이 보다 폭넓은 이해를 이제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에, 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신에 대해서. 에, 불교는 저 찾아봤더니 무아라는 거예요. 어, 내가 없다. 그래서 이제 아공을 얘기하죠. 그럼 뭐 내가 없는데 뭐 신이 있어도 그때는 의미가 없는 거죠. 내가 없, 없는 건데.
에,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신 자체도 없고, 어, 즉, 어, 제법 무아다. 어, 모든 것이 무아다. 그래서 무아를 깨달음으로써, 어, 그 탐진치에서 벗어나서, 어, 고-, 고진별도로, 어, 이렇게 팔정도로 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어, 수행이 이어져 나가는 그런, 음, 큰 체계를 갖고 있는 것이 불교라고 한다면, <clears throat> 에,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불교가 틀림없이 맞는 얘기를 한, 한 것은 틀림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지금 현재 육신을 가지고 지금 물질계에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이거 자체를 부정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무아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내가 없는데, 분명히 이 지금 제 동영상을 듣고 있는 여러분이 있잖아요. 이것이 근본적으로는 무아가 맞아요. 어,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에, 우리가 매트릭스에 의해서 이 만들어진 세계에서는, 어, 나라고 할 만한 그러한 느낌과 그러한 어떤 그 자존, 어, 자존감을 느낄 수 있는, 자기 존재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치를 해가지고 가상의 세계에서, 어, 어, 이렇게 이제 자기의 그 생각과 체험을 펼쳐나가는 존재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보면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현상적으로 보면, 어, 여러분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요, 요 두 가지 상태를 잊지 마시기 바래요. 그러면 이제 우리 그 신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제 옛날에는, 아, 이제 그 기독교 성경책을 보면 뭐 이스라엘을 위해서 상대방 민족을 다 죽이는 그런 신들도 나오고 그러는데, 그 사실 그것은 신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시대의 사람들의 의식 수준에 의해서 결정되거든요. 그러면 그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만들어낸 신이냐? 그렇진 않아요. 실제 그런 신이 있긴 있어요, 천상에. 근데 그, 그 근원적인 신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신들을 이제 자기 조상신이라고 이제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어, 우리 한민족도 만약에 종교 국가로서 지금까지 내려온다고 그러면, 어, 환인과 환웅을 우리 저 민족신으로 받아들이겠죠. 다행히 이제 우리 한국은, 에, 이제 종교 국가가 아니고, 어, 이제 그 정치적으로 이제, 어, 그 민주 그런 어떤 그 체제를 수호하는 거기 때문에 예, 그것은 뭐 큰 문제가 되지 않으나, 만약에 우리 한국이 종교 국가라고 그러면 당연히 이제 그런 어, 환웅을 우리 시조로 받아들이겠죠. 그리고 신으로 받들겠죠. 그런데 그것이 그러면 그분이 없었던 거냐 하면 이, 있긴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요 근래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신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옛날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런 정도의 신이라 하더라도 만족할 만하다는 거예요. 그분 의식 수준들이. 그래서 에, 이런 어떤 큰 그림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에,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어떤 신이냐면 불계 본성하고 뭐 거의 뭐 맥을 같이 해요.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이 믿는 신은 어떤 신입니까? 우선 우주 보편적이잖아요. 첫 번째가. 그러면 이 존재계에 존재하지 않는 데가 한 군데도 없어요. 그럼 옛날 그 이스라엘에 믿, 믿었던 신이라든지, 우리 그 만약에 우리나라가 종교국가라면 환웅을 우리의 민족 신으로 이스라엘처럼 자기네 민족 신으로 믿는다 그러면 그 존재가 그러면 아, 편재한 존재냐는 거예요. 우주 전체에. 그러진 않잖아요. 시공을 초월해서 어, 나투기는 하지만 그것이 우주 전체에 편재한 존재는 아니잖아요. 음. 그런 의미에서 어, 근데 그 본성이 에, 그 우주 전체에 편재한 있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어, 일단은 신의 그 확대가 엄청나게 에, 많이 에, 커져 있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본성하고 비슷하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에, 우리의 그, 그 영이라고 그러면 이제 우리 인간으로 볼 때 상위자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님도 이 연장선상에서 보면 우리의 가장 마지막에 있는 우리의 존재라고요. 곧 나라고요. 근데 그 존재는 단순히 나의 상위자만 뿐만이 아니고 모든 존재의 마지막 상위자라고요. 그러니까 그 존재는 에, 우리 모든 사람의 상위자인 거예요. 모든 존재예요. 그래서 그걸 하나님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모든 것이 그리 가고 그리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것 또한 본성하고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대인들이 믿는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는 그지 본성하고 굳이 다른 게 없어요. 다른 게 있다면 본성은 에, 인격성을 부여하지 않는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인격성을 부여받는다는 거예요. 그것만 달라요. 그러면 불교에는 그러면 인격성을 부여받은 전체 의식이 없느냐 하면은 그분이 바로 비로자나불이란 말이에요. 대일열애. 그리고 본성은 진공묘유 해가지고 공하지만 묘한 것이 있다. 그 묘한 것이 바로 이제 알아차림이죠. 음. 자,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에, 그런데 에, 그러한 우주에 두루두루 편재해 있는 신은 사실은 그 어떤 원리, 자연 원리적인 신으로만 존재할 뿐이지 우리, 우리한테 와서 인격적인 존재가 되기는 힘들거든요. 어, 우리 대형 사건 보세요. 그냥 자연의 원리 안에 인격적 존재들이 몇백 명, 몇천 명씩, 몇몇 명씩 그냥 죽음을 당하는 것도 어, 세계 뉴스에 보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잖아요. 예. 그럼 과연 우리 인격적 존재로서, 자, 이때도 반드시 인격적 존재이긴 하나 본질적으로는 공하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야지 에고를 초월한 인격적 존재로서 여러분들이 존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아공의 증득은 영원히 아주 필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부터 그, 그 증득을 하시되 이런 균형 잡힌 그런 사고 체계를 가지라는 거죠. 존재에 대한. 그러면 우리 부처님이 돌아가실 적에 결국은 색계, 무색계 선정을 거쳐 다시 색계 사선정에서 돌아가신단 말이에요. 그럼 거기는 인격의 세계거든요. 아직. 인격의 세계인데 에, 거기는 에, 그 수행적으로는 집중의 세계라고 그러고, 어, 그 다음에 그 평정심의 세계라고도 그래요. 어. 근데 그 평정심의 세계는 또 다르게 풀어서 얘기하면 불고불락의 세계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고통도 없고 낙도 없는 세계다. 어떻게 보면 이미 에, 무색계 쪽으로 접근이 많이 돼 있는 세계예요. 그쪽 세계는. 원래 그 선정, 어, 이선정, 삼선정 하면 어, 희열과 행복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또 낙도 이제 그 거절을 한단 말이에요. 벌써 사 단계만 넘어가면 삼 단계가 낙이잖아요. 행복. 어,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벌써 사 단계에서 거절을 하는데, 그래도 여기는 아직 빛의 몸이 있는 곳이에요. 있는 듯 없는 듯 하지만. 음, 무색계는 완전히 색이 없는 거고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세계 네 번째로 돼 있겠죠. 있는 듯 없는 듯 하니까. 예, 그러면 이게 이제 우리가 색을 가진 몸으로서 최고의 예, 정신적 세계는 평정심인 거예요.
어, 그런데 그 우리 그 하나님, 즉 신을 내면적으로 체득한 사람은 뭘 느끼냐 하면, 이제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믿는 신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불교 수행처럼 신을 증득을 한다고 그러면 어떤 신을 만나냐 하면 그 온전함이라는 것을 느껴요. 온전함이 신의 실체라는 걸 알게 돼요. 근데 그 온전함이라는 건 신의, 신한테부터 오는 게 아니고 우리의 하나의 의식 수준인 것을 또 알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의식 세계는 지금 음, 그 여러 가지 예, 잡념에 의해서 어, 이렇게 예, 분열돼 있지만 산란하고, 우리가 수행을 했을 때는 이러한 그 불교식으로 얘기하면 평정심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어, 불고불락의 세계. 예. 우리가 또 인격적 측면에서는 어, 이렇게 완전함, 온전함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비인격적 수행을 전제로 하는 불교에서의 아공을 전제로 하는 이 세계에서의 평정심과 이 신을 전제로 해서, 인격적 신을 전제로 해서 드러나는 내 위에 신이라는 이름으로 드러나는 내의 상위 개념은 에, 온전함으로 나타나는데, 사실은 그 온전함과 평정심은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이지 그걸 굳이 다른 거라고 얘기할 필요가 있겠나 하는 것이 제 체험이에요. 그런데 그, 그 온전함이 나를 이렇게 에, 내 모든 존재를 이렇게 감싸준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만약에 불교 수행자가 이걸 느끼면 이거를 내 의식 수준이라, 의식 수준이 이 정도에 내가 좀 도달했구나라고 해석을 하겠지만, 신을 믿으시는 분들은 신이 나를 지금 보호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차이를 잘 아셔야 돼요. 현상은 똑같은데 이렇게 해석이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떤 그 고차의식, 그, 그 고차의식인데 그 내 상위 자아죠. 이 고차의식이 나를 감싸고 있다고, 또는 그걸 고차의식이라고 안 하고 그걸 신이라고 생각해서 신이 예, 나를 예, 보호하고 감싸고 있다. 이게 온전함으로, 완전함으로.
느낄 적에 에, 이게 비인격적으로 느끼는 것보다 인격적으로 느끼는 게 더 실질적으로 와 닿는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신이라는 것을 우리가, 우리가 그 이렇게 물질계까지 내려온 영혼이잖아요. 이 차원에서는 신이라고 받아들여도 어, 전혀 문제가 없어요. 단 이것을 또 나와 다른 언어더의 그 인격적 존재가 나를 보호하고 있다고 그러는 건 저는 문제가 있다고 봐요. 그렇지만 이렇게 나의 사, 상위자로서 또는 상위자를 하나의 별개의 인격체로서 신으로서 받아들이고 있다는 어떤 이런 지식을 가지고 이 신에게서 드러나는 아니면 온전함에서 드러나는 이, 이 의식 상태를 예, 증득을 할 때 우리는 한없는 평화로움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을 지금 그 성경책에 의한, 아, 특히 구약 성경책에 의해서 신을 논하는 그런 시대는 지금 아니거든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제 내면에서 이제 드러나는 신인데, 그건 이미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도 어, 구약 성경의 신관을 가진 유대인들과 어, 그 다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예수께서 신이 너희 안에 있다고 얘기하지 않았느냐 하면서 이제 그 성경책에도 어, 벌어, 어, 이제 싸움이 벌어지는 거고, 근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인간의 더러운 몸 안에 신성한 신이 들어와 있느냐, 저건 신성모독이다 해서 어, 그런 면이 부각이 돼서 신성모독죄라는 그 제목을 갖고 이제 십자가에 처형당하는 그런 일까지 있었던 거예요, 역사적으로 보면. 그래서 이제 예수가 이제 한 걸음 앞서간 신관을 가지고 있었던 건데, 그것이 구시대의 신관하고 부딪혀서 이제 죽음까지 에, 당하면서 이제 인류가 신관이 이렇게 점점 이제 지금의 신관으로 이렇게 진화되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의식의 진화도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본성의 그 이렇게 깨달음을 통해서 본성으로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무색계, 색계, 욕계로 내려오면서 이 수많은 경험들을 통해서 우리 의식이 깨어서 어, 지금과 같은 에, 어려운 역경 속에서 고통과 고난 속에서 인간의 의식이 깨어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것이 이 신이라고 하는 아, 그 의식이 결국은 제가 볼 때는 에, 사선정하고 어, 비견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지금 체험적으로 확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신이라고 하는 것은 사선정에서 만나는 신이다. 왜냐하면 사선정까지는 에, 몸도 있고 빛의 몸이지만 비록 에, 인격도 있고 어, 그 평온함과 온전함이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한번 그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신을 증득을 해서 온전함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온전함, 완전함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더 이상 바랄 게 뭐가 있, 있겠어요? 완전함, 온전함이 여러분이 안 느껴지기 때문에 뭔가를 더 구하려고 탐하고 욕, 어, 욕망하고 탐진치가 나오는 거잖아요. 어리석음을 겪고. 근데 여러분 앞, 여러분 안에서의 가슴에서 어, 그 하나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온전함을 즉각 즉각 매 순간 에, 증득하고 어, 알아차리고 느끼고 어, 존재의 온전함을 온몸으로 증득한다고 그러면 내가 이미 온전한 존재인데 탐할 게 없잖아요. 뭔가 부족해야지 탐을 하죠. 그러니까 이러한 신의 길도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철저하게 불교처럼 이렇게 해체를 해서 봐봐, 아무것도 없잖아, 아무것도 없잖아, 네가 욕망할 게 아무것도 없잖아, 이 안에 뭐가 있, 있는 것 같아서 네가 자꾸 탐하는데 들여다보니까 아무것도 없잖아 하는 수행법도 있지만, 해체를 해서 어, 그 신에 의해서 음, 요즘에 진화된 신간으로 이제 얘기할 것 같으면 아, 자기의 상위자죠. 하나님까지 이제 자기 상위자라는 거고, 그걸 요즘 이제 현대 이제 영성에서는 에, 우리가 신이다, 내가 하나님이다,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하나님과 내가 일대일이 아니고 그 내가 하나님이다라는 것은 모든 사람이 에, 결국 종착역에서는 하나의 의식으로 만나는데 그 하나의 의식과 내가 별개가 아니다. 이제 이런 의미로서 내가 하나님이다 하는 거지, 그냥 하나님과 내가 아, 완전 이퀄 관계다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음, 쉽게 얘기하면 다섯 가지 손가락이 결국 손등에서는 하나로 만나지잖아요. 그러니까 손가락이 손등이라고 얘기하는 거라고요. 음, 손가락에서는 다 분리되어 있지만, 예, 손가락이 점점 위로 위로 향하면은 손등이 나오는데, 그 손등은 모든 손가락에 같이, 예, 모든 손가락이 만나는 하나님의 존재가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모든 손가락이 다 모여있는 곳이 손등이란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손가락은 개체성을 얘기하는 거고, 이제, 어, 저기는 전체성을 얘기하는 거지. 손등은, 저 하나님은.
예, 그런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예, 내가 온전함을 느낀다고 그러면 불교에서 얘기처럼 어렵게 예, 근접삼매, 본삼매를 거쳐서 일선정, 이선정, 삼선정, 사선정을 가서 평정심, 저 불구불라, 예, 또는 집중, 뭐 이러한 그 세계로 들어가는 방법도 있지만 신을 통해서 바로 어, 온전함으로, 온전함을 한번 느껴보세요. 어, 여러분이 만약에 온전함을 느낀다 그러면 더 이상 내가 부족함이 없는 세계죠. 즉 다른 반대로 얘기하면 그 의식에 여러분들이 도달한다 그러면 늘상 평온한 마음으로 사는 거죠. 평정심으로. 그래서 저는 음, 그 이 불교의 사선정이 결국은 신을 믿는 사람들의 에, 그 신에서 오는 어, 완전함, 온전함을, 그러니까 신을 찾는 갈구함이 아니고요. 이제 나중에는 그 이제 신과 하나가 돼서 이제 신에게서 이제 온전함을 느끼는데 그걸 상위자라고 그랬죠. 예, 그건 뭐 다른 어떤 존재하고 자기가 융합되는 게 아니고요. 자, 그랬을 적에 에, 그것은 불교의 사선정과 아, 비견할 정도의 에, 그러한 아, 위치를 갖는다. 음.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알아야 될 거는 예를 들어서 어, 서울에서 부산을 가고 부산에서 서울 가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서울이 본성이고 저 부산이 에, 우리 이제 인간이라고 그러면 불교는 부산에서부터 시작해서 응, 서울로 오는 거고, 영성은 하나님으로부터 존재를 찾아서 거기서부터 인간이 이제 계속 에, 갈라지고 갈라지고 갈라져서 이제 부산까지 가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러면 어차피 올라가든 내려가든 대전에서는 만날 거 아니에요. 올라가다가 만나든 내려가다가 만나든. 그러면 그 대전 올라가던 사람하고 내려가던 사람하고 뭐 다른 대전인가요? 같은 대전이죠. 그러니까 그 대전이 사선정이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제가 체험한 바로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에, 그, 그 불교의 에, 본성을 향해서 어, 수행해 가는 과정과, 그러니까 이거는 bottom up이죠. 그 다음에 영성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전제로 해서 시작하는 거니까, 어, 그 해서 내려오다가 그 신의 온전함으로 만나지는 그 지점이, 예, 불교에서 인간을 근본으로 해서 수행을 해서 올라갔을 때 만나지는 사선정과 아, 아, 그 거의 맞먹는 지점이다. 왜냐하면 신을 믿는 사람들은 이 색을 음, 천국이라고 하는 어, 그것이 무색계는 아니잖아요. 천국이. 우리가 이론적으로 보도 반드시 그것은 아, 색계의 일부죠. 색계에 있는 거죠. 천국이라는 것이. 예, 그런 것이 객관적 세계로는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요. 의식적 세계로는 이제 그 이제 온전함으로 나타나는 거고 그런 거죠. 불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에, 네 개의 선정 단계를 거쳐가지만 의식 단계에서 그것이 또 구체적인 세계로 또 펼쳐지는 곳이기도 해요. 우리 인간 안에서 그런 의식으로 나타나는 세계이지만, 그래서 이 영성도 마찬가지로 봐야죠. 우리 인간에게서는 그, 그 세계가 온전함으로 나타나지만 하나님의 그 세계가 객관적 세계로 나타날 때는 천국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는데 그 모든 것이 공하다는 것을 반드시 잊으시면 안 돼요. 그쵸?